이 구 타격 오른쪽 뻗어갑니다. 중견수 뒤로 담장 넘어왔습니다. 김현수의 투런. 김현수가 오늘 경기 쐐기를 박으려 합니다. 이번 시즌 다섯 번째 홈런.
제가 며칠 동안 좀 못 치고 선수들이 너무 잘해줘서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 오늘 또 이렇게 성주가 앞에서 좋은 타구를 날린 덕분에 제가 더 마음 편하게 쳐서 마지막에 그나마 팀에 조금 도움이 된 것 같아서 기분 좋습니다. 그런 건 없었고 직구 포크를 많이 던진다고 얘기해 주셨고, 그리고 늦지 않으려고 준비를 많이 했고요. 그동안 조금 소극적으로 친 것 같아서 적극적으로 치려고 했던 게 좋은 결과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 그런 건 없, 없고 그냥 도환이 형이 방망이 한 자루 주면서 이걸로 쳐보라고 했는데 계속 안 나오던 안타가 깨지기 시작하면서 제가 좀 마음이 좀 더 괜찮아졌던 것 같고요. 그리고 많은 선수들이랑 코치님들이 힘을 많이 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편하게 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홈런 제 걸로 쳤어요. 안타 치고 바꿨어요. 뭐 그런 건 없고, 오스틴 선수가 구 회 투아웃에 극적인 홈런을 친 게 선수들이 집중을 많이 한 것 같고, 뭐 오늘 경기는 투수들 그리고 오스틴 선수, 성주 선수가 정말 잘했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오히려 컨디션이 안 좋을 때 좀 말을 많이 하려고 해요. 너무 최고참으로서 후배들한테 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싶지 않아서 좀 멘탈 관리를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좀 말이 많아지게 보이는 거는 어쩌다가 잘 치면 또 카메라가 많이 잡혀서 그런 게 말하는 게 많이 보여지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저의 목표는 엘지에서 계속 왕조를 이루다가 제가 야구가 끝나는 게 가장 큰 목표고요. 좋은 커리어를 쌓는, 쌓아가는 과정은 좋은 스텝이랑 좋은 선수들 만나서 제가 경기를 나갈 수 있는 덕분에 이렇게 좋은 스텝, 커리어가 쌓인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선수들 덕분에 저는 좋은 커리어를 쌓았다고 생각하고, 그냥 기억에 남는 거는 제가 왕조를 같이 하다가 엘지에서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이렇게 많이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선수들 지금도 또 잘하고 있고 너무 잘하고 있고 저만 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정신 차려서 더 연습 많이 해서 빨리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가 일 군 말소가 되고 허경민이 올라왔습니다. 받아 때립니다. 유격수 쪽. 자, 이렇게 더블아웃이 되면서 이닝이 마무리됩니다. 팔 회 말 두산의 공격, 득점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경...
어렵게 좀 흘러갈 수 있는 경기였는데 팀원들이 좀 그 어려운 경기 잘 풀어나가줬기 때문에 이렇게 승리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더 좀, 좀 좋은 분위기로 갈 수 있는 발판이 좀 마련된 것 같아요.
아무와도 <laughs> 이야기 나누지 않았고 그냥 계속 집중하려고 조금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실점하지 않으면 언제든 역전할 수 있는 찬스가 무조건 올 거라고 믿고 좀 마인드 컨트롤 했던 것 같아요. 그냥 초구 선택에 대해서 이제 동원이가 얘기해줬고 동원이가 어쨌든 좀 원하는 구종을 좀 선택했던 것 같아요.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뭐 모든 선수들이 다 잘해줬기 때문에 이렇게 승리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저도 아직까지도 배우는 입장이고 뭐 누구한테 이렇게 조언을 할 수 있는 뭐 그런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도 뭐 애들한테 많이 배우고 있고 영찬이랑 뭐 진성이 형이 조금 편한 상황을 좀 만들어줘야 하는 게 뭐 제가 해야 할 일이라고 항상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오늘 같은 경우도 어쨌든 진성이 형이 조금 힘든 상황에 올라갔는데 계속 진성이 형의 이런 좀 중요한 그런 상황들이 조금 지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짐을 어쨌든 조금 덜어주고 싶다라는 마음을 좀 많이 갖는 것 같아요. 요즘 들어서. 아니 뭐 딱히 그런 건 없었어요. 그리고 뭐 제가 뭐 베테랑이라고 하기에도 사실 조금 뭐 부끄러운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어느덧 십육 년 차지만 뭐 앞으로도 계속해서 배워야 할 것도 많고 아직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베테랑이라는 말은 저랑은 조금 어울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그런 경기였던 것 같은데 좀 어려운 경기 저희가 또 어쨌든 승리를 하면서 조금 더 분위기가 이제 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해보고 오늘 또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응원해 주셨는데 항상 감사하고 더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싫어요.